안녕하십니까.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네, 이제 초가을 날씨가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네, 한낮에는 뭐 31, 2도가 오르내리지만 그늘에 들어가면 시원하죠. 네, 이게 바로 가을이란 느낌이 오는 겁니다. 네, 천고마비의 계절이라고 그랬죠. 네, 자, 이제 뭐 옛 우리 선조들이 절기는 못 속인다고 딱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조금 후면 이제 오곡백바가 무르익고, 네, 과일이 또 나오고, 네. 요즘 형님 시장에 가니까 이제 풋과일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뭐 사과도 종류들이 이제 많이 나와가지고 뭐 노란 사과, 뭐 이상한 사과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뭐 네. 좀 더 많이 이제 개량했고 좋은 맛있는 게 나오죠.
예, 예. 그런데 이제 수박이나 참이들은 이제 좀 진짜 밀려나고, <laughs> 예, 복숭아, 사과, 배 이런 것들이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렇죠. 계절이 <laughs> 그러니까 네.
예. 형님은 가장 좋아하는 과일이 뭐예요?
저는 포도입니다.
포도. <laughs> 청포도 그것도.
그것도 청포도.
<laughs> 그래요.
이제 이렇게 입이 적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러니까 포도 하나 조금씩 조금씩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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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니까 그 재미도 있고 그래요.
예. 따먹는 재미로. 예. 예. 청포도를 좋아하시겠네. 그러니까. 네. 자, 이번에 모실 분은요, 멀리 수원에서 올라오셨어요.
아, 예.
네, 수원에서 올라오셨는데 이분은 또 부군께서 이렇게 지원을 아낌없이 해준다네요.
그래야죠. 예.
예, 어떤 사람들은 막 남편이 못 오게 하잖아요.
그럴 수도 있고,
얼마나 사랑을 하면 지원을 아낌없이 하겠어요.
그렇죠.
예.
예. 지금,
또 우리 IWS 방송 가요제에 적극적으로 막 후원을 해가지고 뭐 노래 공부만 하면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된대요.
예.
<laughs> 그래서 전국 가요제, 예,
그러니까 그 남편분이 이 세월에 걸맞게 예, 지원을 해주는 거겠죠.
아, 예, 요즘 뭐 100점 만점에
네, 맞아요. 지금 세상은 즐겁게 살아야 되고 행복하고 살아야 되니까.
그럼요. 예, 자, 연말 결선에 이미 올라가서 티켓을 확보한, 네, 박여진 씨 모시고, 네, 토크와 또 데이트 하기로 하겠습니다.
네. 네.
박여진 씨 마이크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예, 마이크 드시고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네.
<laugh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박여진이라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격려와 응원으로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IWS 가요데이트에 초대해 주신 박건 선생님과 한강 대표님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IWS 방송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 박여진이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미래의 스타 박여진 이렇게 얘기하더나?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박건 선생님한테도 인사 한 말씀 해주죠.
이렇게 뵙게 되어 너무나 영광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날로 박여진 씨 보면 날로 이게 변화가 심하게 뭐 좋아지는 것 같아.
그래서 제가요.
뭐 의상부터가 이제 뭐 가수의 대열에 올랐다. <laughs> 예. 또 뭐
아니, 한강 대표님을 몇 번 뵈어서 그러신지요. 굉장히 편하고 좋아요.
그럼요.
뵐수록.
예.
근데 이제 <laughs> 박건 선생님 오늘 처음 뵈서 그런지 엄청 긴장되고 떨립니다.
<laughs> 예.
<laughs>
이제 매주 일요일 날 오시면 볼 수 있어요.
<laughs> 네, <laughs> 자주 뵙겠습니다.
<laughs> 예, 그동안 한 2년 몇 개월 동안 쉬다 보니까 이제 정상으로 이제 돌아왔으니까 자주 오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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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뵙겠습니다.
네, 네.
자주.
뭐 연말까지 아직도 뭐 한 4개월 정도 남았으니까 자주 오셔서 데이트 많이 하세요.
네, 네, <laughs>
<laughs> 예.
네,
무대를 자꾸 서가지고
예.
네,
자신감을 갖고 하는 것이 더 노래하는데 도움이 되니까
네, 네,
예.
예, 그렇게 지금 권하는 겁니다.
네,
<laughs> 네.
<laughs> 그럼요.
네, <laughs> 맞습니다.
경험이라는 게 제일 중요하죠.
네, 네,
예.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는 못 당합니다.
네,
예.
네.
네,
많이 해본 사람은 그만큼 실력이 더 쌓이는 거거든요.
네. 한 번 부를 때와 두 번 부를 때 다르듯이,
네, 네,
네.
예. 뭐 보통 노래 한 곡 신곡 나오면 그냥 좀 부르면 그냥 다 된 줄 아는데 몇 수천 번을 불러야 내 노래가 되듯이 부지런히 다니고 열심히 무대 위에 서서 연습하는 게 최고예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제가 사실 타이틀곡이 없어서요.
예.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요.
<laughs> 네, 제가 열심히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또 박예진의 타이틀 소개를 할 수 있겠네. 박예진이 부릅니다. 타이틀곡 공서. <laughs> 자, 그럼 오늘 준비한 그 곡은 검정 고무신?
<laughs> 네, 그걸 또 추석도 다가오고 또 엄마 생각도 나고 해서 예, 그걸 준비를 했습니다.
예. 형님은 검정 고무신 신어보셨어요?
옛날 생각.
검정고무신 신어봤죠?
예.
<laughs>
근데 그것도 이제 너무 그때는 돈이 없은 시절이라
예.
네.
고무신을 신으면은 계속 떨어질 때까지 신어야 되니까 발이 안 크는 거야.
그러면.
<laughs>
<laughs> 그렇지.
맞습니다.
발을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돈이 없으니까 못 박아 신으니까 밤낮 그것만 신으니까 발이 못 커.
못 바꾸시니까.
그래가지고 발이 적습니다 지금.
네.
아, <laughs>
<laughs>
<laughs> 제가
그래도 지금 발이 적었다고 해서 신발 가격이 싼 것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laughs> 아버님이 뭐 천수콩이었는데 고무신 하나 제대로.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예.
이제 발이 사실 건강에 제일 가는 그 중요한 것이거든요.
민감하죠. 예. 네.
발이 커야 되거든요. 근데 발이 적다는 거는 건강이 조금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나는 제 생각으로는 그래요.
네.
그래요?
예, 예.
야, 그럼 형님 말씀을 믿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우리 박여진 씨 오늘 첫 곡 검정 고무신 네, 듣고 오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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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마이크. 네. 아유, 검정 고무신 우리 어렸을 때 참 많이 신고 다녔네.
네.
돈 없으면 그것도 못 신었어요. 예.
그러면
그러다 이제 하얀 고무신을 받겠죠. <laughs> 예, 그건 좀 있는 사람들.
그렇죠 이제.
예.
네, 발전되는 거지.
자, 예, 박여진 씨가 불러드립니다. 검정 고무신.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가려거든 먼저 가거라. 쉬엄쉬엄 쉬었다 가게. 세월아 가지 말어라. 가려거든 혼자서 가지. 애꿎은 이내 몸은 어이하라고. 세월아 야속도 하구나. 찬바람도 비바람도 견뎌온 내 청춘아, 그 누가 알아주나, 그 누가 알아주나. 속절없이 살아온 세월. 가려거든 먼저 가거라. 쉬엄쉬엄 쉬엄 쉬었다 가게. 세월아 가지 말어라. 가려거든 혼자서 가지. 애꿎은 이내 몸은 어이하라고 세월아 야속도 하구나. 찬바람도 비바람도 견뎌온 내 청춘아 그 누가 알아주나, 그 누가 알아주나. 속절없이 살아온 세월 가려거든 먼저 가거라. 쉬엄쉬엄 쉬었다 가게.
네, 박여진의 세월아였습니다. 아,
제가 검정고무신을 먼저 신청했는데 세월아가 나와.
<laughs> 네, 세월아가 장윤정이 불렀던 노래예요?
<laughs> 네, 2019년도 3월에 발매한 노래 같습니다. 앨범이. 네, 장윤정 노래가요.
근데 형님 들어보셨어요?
네. 네, 죄송.
세월아?
<laughs>
장윤정의? <laughs> 예, 못 들어본 것 같아.
아, 그러셨어요?
그 뭐 발표는 했지만 거기에다가 크게 신경은 안 썼던 것 같은데.
네. 네, 저도
<laughs> 예, 잘 들었습니다. 네. 요즘 그 준비 많이 하고 있어요?
글쎄 나름대로 한다고 합니다. 근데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예. 지난번 와서 이제 그 신곡들 부르는 것 보니까 연습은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저 그건 아껴놨다. 다음에 하려고 <laughs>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발표를 해야 돼. 그래야 무대에서 자꾸 발표를 하고 연습부터 삼아서 하고 그래야지. 그래야 내가 어디가 들어보잖아. 유튜브에 올라가면 아, 저 부분은 좀 내가 수정을 해야 되겠다.
네, 네. 아, 네, 네,
그렇게 자꾸 비교를 해야지. 어떤 가수들은 유튜브에 자기 노래 마음에 안 들면 내려둘라고 그러거든.
네, 네,
발전이 없어. 근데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것을 내가 보고 뭘 잘못했는가를 느끼면서 자꾸 들어야 발전하는데, 그래야 다음에 더 잘 불러가 비교를 해보면 느낄 수 있는데 조금만 마음에 안 들으면 내려달라고, 없애달라고.
네.
<laughs> 자, 형님이 생각할 때는 어때요?
네.
이제 뭐 이제 본인이 너무 마음에 안 든다든지 예, 뭐 이렇게 되면은 좀 자기도 거북하니까
우선 평가 좀 해주세요. 제가 선생님이. 이제 네.
네.
그런 요청을 할 수가 있을 텐데, 예, 그건 서로 상의해 가면서
네, 네. 네.
예.
네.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내 발전 변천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예.
네.
아니, 이게 프로들이 뭐 그날 컨디션이 안 좋아서 잘못 불러서 내려달라는 건 관계없는데 이제 배우는 입장에서 때는 자꾸 비교가 돼야 돼.
네.
지난번 불렀던 것보다 이번에 불렀던 거 들어보니까 확실히 내가 연습하는 효과가 나오는구나.
네. 네. 그럼 자주 불러야 되겠어요.
그걸 느끼라는 거지.
비교가 되니까.
예.
아, 그렇죠.
그래서 공부해야 되겠구나 이런 걸.
네. 네.
예. 근데
그럼 앞으로 자주 부르겠습니다. <laughs> 그 노래 중점적으로.
자주 부르고 자주 무대 경험을 살려야 돼요.
네.
그냥 집에서 연습하는 거고 또 무대에서 제대로 이제 하는 거고 틀리거든.
네.
응?
네. 네.
제 경험이 그래요.
네.
<laughs>
이제 더 좋은 방법은 많이 혼자서라도 자꾸 해봐야 돼.
네. 네.
그래야지 지금 자기가 아, 이건 내가 잘못하고 있구나 이게 이게 만들어지거든.
예.
그래서
근데 혼자 하는 건 한계가 있더라고요. 예.
물론 그런 것도 있죠.
근데 혼자서 하는 한계가 반드시 있습니다.
예. 가르치신 네.
근데 어떻게 하는 방법을 모르니까.
네, 네.
예, 그래서 이 방법을 먼저 배우는 것도 좋지만 그런 경우가 안 되면은 많이 해보자.
네. 네.
그 생각을 바꿔서 자꾸 들어봐야 되겠다. 그런 거죠.
네.
아무리 인기 가수도 아무리 잘하는 가수도 신보가 나오잖아요.
네.
그러면 아, 난 잘 불렀다 이렇게 안 듣는 게 아니에요.
네.
그걸 몇백 번, 몇천 번을 듣는 거예요. 그래서 더 자신을 이제 가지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많이 들어보고
네. 참고하겠습니다. 네.
아, 여진 씨.
네.
예.
<laughs>
제가 자꾸 옛날 그 불렀던 이름이 자꾸 나올려 있어.
네. <laughs> 그러실 겁니다.
<laughs> 예.
죄송합니다.
<laughs> 예, 이제 박여진으로 이제 앞으로 바꾸지는 않을 거죠?
진즉에 이름을 바꿨어야 되는데. 네네.
예.
<laughs>
<laughs> 그래요. 그래야 되겠죠, 뭐. 네.
네.
두 번째가 이제 검정 고무신이 이제 뒤바뀌었잖아.
네, 바뀌죠.
고무신이 바뀌면 어떻게 돼? 거꾸로 신으면.
<laughs>
<laughs> 예.
제가 추석 저기 명절 때 되면요, 그 고무신 생각이 납니다.
네. 예. 예, 선물로.
엄마 아버지께서 시장 보러 가실 때 꼭 명절 때면 고무신을 사가지고 오셔서 신겨보시고 <laughs> 이런 기억이 나서요.
예. 예.
아마 좀 바꿔다 주고.
제가 부모님이 <laughs> 생각나서.
<laughs> 예.
네.
고무신 우리가 어렸을 때 뭐 고무신 신발집 그 직원이라고 고무신발 사장이라고 그러잖아.
네.
그때는 유지했어요.
그때는 명품이었어요.
신발집 가게 사장이.
고무신이요.
<laughs> 예.
<laughs>
아무튼 예, 좀 부지런히 활동을 하시고 네, 발전이 있기를 기원하면서 박예진 씨의 마지막 곡 검정 고무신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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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선생님 오늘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네, 네.
너무 반갑고 너무 감사합니다.
노래 잘하십니다. 예, 화이팅. 예.
예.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이쁘게 봐주세요.
<laughs> 예.
예.
아유. 나한테는 저렇게 부탁을 안 해. <laughs> 우리 건희 형님이 심사위원인데 냉정하신 분이야.
음. 음.
<laughs> 자, 박예진 씨의 마지막 곡, 네, 검정 고무신 들으면서 저희는 또 여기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어머님 따라 고무신 사러 가면 멍멍개가 해를 줬던 날, 길가에 민들레 머리 풀어 흔들며 내 마음도 따라 날았다. 잃어버릴라 가라지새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잉잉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보리사람말 이고장에 가면 사오려나 검정고무신, 밤이면 밤마다 머리맡에 두고 고이 폭에서 잠이 들었네. 잃어버릴라 가을아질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휘휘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잃어버릴라 가을아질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휘휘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